안녕하세요. 투니야. 다이어트는 못했고 832일차. 너가 너무 먹긴 했잖아. 수영 강습이 있어서 제가 어제 애들이 술 한잔 더 하자고 했을 때 수영 가려고 안 갔거든요. 수영 가기 2시간 전에 눈이 떠졌는데 몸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. 근육통 때문에 못 가고 초코빼빼 마시면서 출근. 몸이 안 움직일 줄 알았으면 한 잔 더 마실걸. 오늘 오후까지 초코빼빼만 마시다가 가기 전 유미타코 왔어요. 운동도 안 가고. 다들 근육통에 어떻게 운동 가시는 거예요? 제가 저 쉬는데 7시 반에 친구들이 집 앞 시장 문출래 전 왔고요. 시래기가 너무 맛있는 거 있죠.
이상 오잖아.
끝났대?
바로 가능하대. 어? 뭐라고? 바로 가능하대.
민규.
지금 그거 헤어 터번하고.
수근이가 미용실로 입장하더니 아마 제일 짧게 삭발해달라고 하는 듯. 반대편에 머리 자르는 규원이가 자꾸 신경 쓰.
웬 바리깡이야? 아니 갑자기 웬 바리깡이야?
지금 딱 이뻐 뒷모습. 옆모습이 더 이뻐요 기현아. 진짜로.
아니 그니까 왜 술 마시다 머리를 자른대. 진짜 모르겠다. 진짜 너네 왜 그래? 아니 근데 규원이 머리가 너무 이뻐짐.
아, 야, 이규현 너 진짜 괜찮아.
분당에서 매일 온다 그럴까봐 무섭네. 너네만 만나면 다시 고딩이 돼. 아니 그나저나 나 수요일 근육통 심해도 무조건 운동 갈기야.